네, 안녕하세요. 칠 분 영어 yuna입니다. 어, 오늘은 일본의 문화 중에 어, 와라는 문화가 있어요. 그 와 문화에 대해서 오늘 같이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음, 와라는 거 사람들이 잘 모르죠. 그래서 와에 대한 설명부터 우선 같이 보겠습니다. 와, which means harmony in Japanese, is a concept deeply rooted in Japanese culture and is prevalent today in Japanese design. 와라는 것, 어, 모르니까 설명해 주죠. Which means, 어, 이것은 일본어에서 harmony, 조화를 뜻한대요. 사실 이 와가 어, 이 조화로울 화자죠. 우리말로 읽을 때 어, 이 화자가 일본어로 와로 읽히거든요. 그래서 일본어에서도 마찬가지로 조화를 가리켜요. harmony. 어, 조화를 뜻하는 이러한 와라는 것은 is a concept, 어떤 개념이래요. 어떤 개념이냐면 deeply rooted in Japanese culture. 일본 문화에 일본 문화에서 아주 깊숙이 어, 뿌리 박힌 뿌리 박혀 있는 그러한 개념을 뜻합니다. And is prevalent today in Japanese design. 그리고 is prevalent. 이 prevalent가 무슨 뜻일까요? 이거 한번 아래 예문 볼게요. Smoking is especially prevalent among teenagers. 하면은 흡연은 is 특히 prevalent하다. teenager, 십 대 사이에서 prevalent, 널리 어, 퍼져 있다. 유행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흡연은 teenager 사이에서 그냥 널리 퍼져 있는 그러한 것이다 이런 뜻이죠. 여기서는 뭐겠어요? 와라는 것은 is prevalent today. 요즘 날에 널리 퍼져 있다. 일본 디자인에 있어서 와라는 것은 흔히 찾아볼 수 있는 그러한 것이다 이런 뜻이에요. 어, 덧붙여 말하자면 와라는 거 일본을 가리킬 때 그냥 와라고 표현하거든요. 그 일본의 다다미방을 와시츠라고 해요. 와시츠. 그때도 이 한자 조화로울 화자를 쓰죠. 그 다음에 일본 음식을 가리킬 때도 뭐 우리나라에서는 일식이라고 하지만 일본어로는 와쇼쿠, 어, 우리말로 화식 어, 이라고 말하거든요. 네, 참고로 알아두세요. 어, 한번 이거 볼게요. Cancer is a prevalent disease in Western society. 여기서 뭐겠어요? 암은 is a prevalent disease. Prevalent disease 하면은 널리 퍼져 있는 병이다 이런 뜻이죠. 서구 사회에서 널리 퍼져 있는 아주 일반적인 그러한 병입니다 라는 뜻이겠죠. Prevalent. 기억해 두세요.
어, 다음 가볼게요. The concept of wa in Japanese design is evident in the spirit of the works. Japanese products are often recognized as user-friendly, compact, and non-clashing. 어, 일본 디자인에, 일본 디자인에 있어서 와의 개념은, 컨셉 하면 개념이죠. 와라는 개념은 is evident. Evident라고 하면은 obvious, clear, 아주 명백하다, 분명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일본 디자인에서 와의 개념은 분명하대요. In the spirit of the works. 어떤 그 작업, 작업 정신에 있어서 그 분명하대요. 한번 볼까요? 여기 아래 긴 문장 볼게요. 그 일본의 그 제품들은 흔히 인식되어진대요. 뭐라고 인식되어져요? User friendly. User friendly 하면은 그냥 easy to use, 사용하기 쉬운 이런 뜻이에요. 어, 사용하기 쉽고 compact, 아주 어, 간결하고 그 다음에 and non-clashing, 충돌이 없다고 잘 알려져 있습니다. 결국 일본의 이런 작업 정신, 이러한 제품들에는 와라는 개념이 evident, 명백하게 들어있다는 거예요. 볼까요? 그, 고, 그, 고객, 고객 친화적인 아주 사용자와 생산자 간에 그러한 조화가 들어있죠. 사용자가 쉽게 만들었으니까. 그 다음에 compact라는 거는, 어, 그, small이란 뜻이지만 그 안에 모든 게 다 포함되어 있다. 조화롭게 포함되어 있다라는 뜻이 다 포함된, 내포된 단어거든요. 그래서 간결하고 아주 제품이 작지만 그 안에 조화롭게 모든 게 들어있는 compact한 그러한 제품이고, 그 다음에 non-clashing, 어, 어떤 프로그램과 프로그램 사이에 충돌이 없는 조화를 이루는 그러한 일본의 제품들의 특징을 지금 설명해주고 있죠. 어, evident가 쓰인 문장 한번 봅시다. It was evident that the company was in financial difficulties. Evident 하면 아까 clear, obvious, 명백한 이런 뜻이었죠. 어, 명백하다. 뭐가 명백하냐면 the company, 그 회사가 어, 경제적인 어려움에 있다는 것은 명백했습니다. 이런 뜻이죠. 다음에 compact, 아까 작지만 그 안에 모든 것을 조화롭게 내포하고 있는 이런 뜻이에요. Compact sentence 하면 간결한 문장이에요. 짧지만 그 안에 어, 그 의미가 심오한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그런 간결한 문장. Compact car, compact bag, compact camera 다 마찬가지예요. 작지만 아주 그 모든 게 포함되어 있는, 기능적으로는 모든 게 포함되어 있는 그런 것을 가리킬 때 어, compact라는 형용사를 씁니다. 네, 마지막 문장 보고 마칠게요. The philosophy underlying the designs uh, brings past and present together in a harmonious way. 여기까지 먼저 봅시다. 어, 그 철학, 여기서 philosophy 하면은 그 와라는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와. Underlying the design, 디자인들의 underlying, 아래에 누워있는, 아래에 깔려있는, 내재되어 있는 뭐 이런 뜻이죠. 디자인에 내재되어 있는 그러한 철학은 brings together, 어, 이어준다, 뭐, 뭐 접합해준다 이런 뜻이에요. 과거와 현재를 이어줍니다. 합쳐줍니다. 와라는 것은 과거와 현재를 in a harmonious way, 조화롭게 합쳐줍니다. 이어줍니다. 이런 뜻이죠. Allowing high-end technologies to merge with traditional methods of crafting exquisite products. 그리고 가능하게 한대요. Allow A to B죠. A가 B 하는 것을 가능케 하다 이런 뜻이죠. 어, 허락하다. 그래서 하이엔드 하면 최고급의 이런 뜻이에요. 최고급. 최고급 기술. 최고급 기술이 어, 전통적인 방법과 합쳐지는 것을 가능하게 한다 이런 뜻이죠. 어떠한 전통적인 방법이냐면 아주 정교한 물건을 만드는 그러한 전통적인 방법과 어, 이렇게 합쳐지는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태까지 세 문장 보면서 다 그 와라는 일본 문화의 그 하나의 특징을 지금 디자인에 접목시켜서 설명해주고 있죠. 어, underlying, 아까 내재되어 있는, 어, 그 깔려있는 이런 뜻인데 한번 봅시다. I think that the underlying problem is education and and unemployment. 어, 네, 나는 생각한대요. 그 깔려있는 문제는 교육과 실업이라고. 깔려있다는 거는 어떠한 표면에 있던 어떤 사건이 있어야겠죠. 예를 들어서 여기서 어, 어떤 사회가 너무 아, 사회 범죄가 너무 많아요. 사회가 범죄가 너무 많은데 그 내재 범죄가 많은데 거기에 깔려있는 문제는 교육과 어, 시, 그 고용 불안, 어떤 실업에 그 문제가 있다라고 할 때 underlying problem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깔려있는, 어떤 내재되어 있는 문제점이라는 뜻을 말하고 싶을 때 이 단어를 쓰면 되겠죠. 다음에 high-end, 아까 최고급의 이런 뜻이었죠. High-end products, 최고급 물품, high-end computers, 최고급 컴퓨터, high-end devices, 최고급 장치, 뭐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 여러 가지 표현 배웠는데 이 표현들 잘 복습하시고 저는 어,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